KSOP 친구들 안녕하세요. 단풍은 빨갛고 은행은 노랗고 잎이 형형색색으로 물들어가는 요즘 찾아오신 멘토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AIST 생명과학과 박사과정에 재학 중인 박수연입니다. 2015년부터 KSOP 멘토로 참여해서 현재 9년째 크고 작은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수연 멘토님 안녕하세요. 오늘 수연 멘토님께서 소개해 주실 책은 무엇인가요?
제가 오늘 추천드릴 책은 타쿠미 츠카사 작가님의 금단의 팬더입니다.
금단의 팬더라니 쉽게 읽기 어려울 것 같은 책 제목인데요. 이 책을 인생책으로 꼽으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실 저는 독서라는 것이 뭔가 배움을 얻는다라는 행위라기보다는 취미 활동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교양서적이나 인문서적을 읽기보다는 제가 재밌어하는, 흥미로워하는 추리소설을 메인으로 읽었었고, 제가 다양한 추리소설을 읽어봤을 때 이 책이 가장 새로운 소재로 재밌게 스토리를 풀어나가서 인생 도서라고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책을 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신가요?
이제 고등학교 때 과학고등학교를 다니게 되면 이제 자습 시간을 굉장히 길게 주는데, 그럴 때 이제 공부를 하기 싫으면 이제 취미 활동을 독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학교 1층에 있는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렸었는데, 이미 이 책을 읽어봤던 친구가 굉장히 재미있는 책이라고 추천을 해줘서 저도 따라서 읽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저도 너무 공감되네요. 그렇다면 혹시 스포가 되지 않는 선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책이 이제 추리소설이다 보니까 어떤 한 사건을 기반으로 이 사건을 풀어나가는 전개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이 사건의 원인이 되는 어떤 행동이 밀수품을 수입하는 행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형사들이 그 밀수품을 수입했을 범인을 쫓아나가는 과정에서 실질적으로는 밀수가 원인이 아닌 어떤 되게 좀 충격적인 원인이 되는 장면이 딱 등장하게 되는데, 네, 그 부분이 스포가 될 수 있어서 자세하게 설명은 드릴 수 없고 가장 흥미로운 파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수연 멘토님의 설명만 들어도 책 내용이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그렇다면 수연 멘토님만의 추리소설을 읽는 태도라던가 방법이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추리소설이라는 특성상 어떤 한 사건을 굉장히 자세하게 묘사를 하고 그 사건이 일어났을 공간, 그리고 이제 범인의 행동 같은 거를 되게 글로 열심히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머릿속으로 묘사를 해가면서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범행을 저질렀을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일지를 저도 이제 형사가 된 입장에서 아니면 탐정이 된 입장에서 추리해 나가면서 범인을 추측하는 식으로 읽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KSOP 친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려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독서라는 행위 자체가 그냥 즐거운 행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제 요즘 학생들은 유튜브나 뭐 영상 매개체를 주로 취미 활동으로 많이 보곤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물론 즐거운 활동은 맞지만 그런 거를 많이 보다 보면 이제 구어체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뭐 글을 쓸 때나 아니면 어디 중요한 자리에서 발표할 때 딱딱해 보일 수는 있지만 문어체를 사용하는 거에 익숙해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책을 읽으면 그런 문어체에도 익숙해질 수 있기 때문에 내 친구들이 좀 책 같은 걸 많이 읽으면서 책에서만 쓰는 좀 이렇게 고급져 <laughs> 보이는 전문적인 단어들을 조금 많이 익숙해지면서 여러분이 이제 말하고 읽고 쓸 때 그것을 좀 잘 활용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유행하는 숏폼 같은 컨텐츠가 볼 때는 단기적으로는 재밌지만 장기적으로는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몰입을 방해한다고 하더라고요. 수연 멘토님의 말씀처럼 책을 가까이 하는 KSOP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연 멘토님, 학생들을 향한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금단의 팬더를 읽고 성의 있는 독서 감상문 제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